다음 뉴스입니다. 지자체 현안 점검, 오늘은 완도군입니다. 정부의 해양치유자원 발굴을 위한 연구 협력 지자체로 선정된 완도군은 오는 2030년까지 1조 원대 규모의 해양치유단지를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해양치유산업이 무엇인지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독일 니더작센주에 딸린 노르더나이시입니다. 6천 명가량이 살고 있는 조그만 섬 도시지만 2000년대 초부터 휴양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갯벌과 해수 등 해양 자원을 활용한 치유단지가 조성됐기 때문입니다. 치유와 휴양, 재활, 관광을 위해 50만 명이 넘는 인파가 몰리면서 연간 소득이 6,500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실제 뭐 치료받는 수입, 그다음에 숙박에 대한 수입, 그다음에 뭐 식음에 대한 수입, 이 뭐 관광에 대한 수입을 전부 합쳐가지고 소득을 산정을 한 거예요.
해양 치유 산업을 미래 산업으로 주목한 해양수산부는 지난해 10월 완도 등 전국 4곳을 협력 지자체로 선정했습니다. 올해부터 2년간 완도 등 4개 선정 지자체와 함께 바닷물, 해양 생물 자원 등을 신체와 정신 건강에 활용하기 위한 효능 검증과 신사업 개발 연구를 추진합니다. 완도군은 정부 연구 결과를 토대로 오는 2030년까지 민간자본 7천억 원을 포함해 1조 원 규모를 투입해 체험센터 등 해양 치유단지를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해양 헬스케어 산업은 국내에 국한된 이게 산업이 아니다. 이제 외국을 겨냥한 그런 산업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대단히 이것은 외형이 큰 산업으로, 그래서 미래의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저는 예측을 하고 있고.
다시마와 톳, 미역, 전복 등 국내 최대 해양생물 생산 지역인 완도군. 정부의 국정과제에 포함되면서 해양 치유산업으로 미래를 준비하겠다는 완도군의 계획은 더욱 힘을 받는 모양새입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